오늘은 사무엘상 칠 장 삼 절 이하에 지금 계속 올해 말씀을 쫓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같이 읽은 삼 절 중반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우리가 온전히 돌아가려면 어떤 마음가짐과 자세를 갖추어야 할까? 오늘 사무엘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는데요. 삼 절 중반절 이하부터의 말씀을 보면 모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겼다고 기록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아가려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 하시는 사무엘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전후에 기록되고 있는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의 침략을 당하고 블레셋의 압제를 받게 됩니다. 왜 이 백성들이 이 블레셋의 압제를 당하는 그런 참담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는가? 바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따르고 숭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을 저들에게 기업으로 축복으로 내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도리어 그 가나안 땅에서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음, 죄악을 저질렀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들의 그 가증한 모습을 바라보시며 진노하심으로 저들을 블레셋 손에 붙이시고 심지어 하나님의 언약궤도 빼앗아가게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이 기록하고 이 절까지 말씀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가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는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겨 버렸다고 하는 얘기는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갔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떠나갔다 하는 말이고, 하나님이 떠나가면 영적 고갈이 오는 것, 하나님 떠나가면 마귀 사탄의 궤계에 빠지게 되고 불행망하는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 우상 숭배로 하나님의 진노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었다.
여기 본문에 아스다롯이라는 우상이 나옵니다. 아스다롯은 당시의 시대 상황으로 가보면 풍요의 신이라고 되어 있어요. 예, 모든 일에 풍요를 주는 우상이 아스다롯이다, 이렇게 믿고 섬겼던 겁니다. 오늘로 말하면 물질 우상입니다. 물질 우상. 이 물질 우상에 빠졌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진노와 심판을 면할 수 없게 되었다. 여러분, 안타깝게도 오늘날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물질 만능주의, 물질 우상이 판을 치는 이런 안타까운 세상을 살아갑니다. 물질에 빠져서 물질에 매여서 쩔쩔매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가려면, 하나님 은혜 축복 속에 든든히 세워지려면 오늘 우리 삶 속에 있는 이 모든 우상을 물리치고 모든 우상에게서 온전히 돌아서는 그런 믿음의 사람, 믿음의 결단이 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그런 사람의 삶에 하늘 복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수아 이십오 장 십오 절의 말씀 보면 여호수아가 고별 설교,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가운데 너희가 오늘 섬길 자를 택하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장면의 말씀을 봅니다. 이 말은 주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대세를 따라서 우상 섬기는 쪽으로 너희들이 치우친다 할지라도 여호수아 자신과 자신의 집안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 믿음의 결단을, 흔들림 없는 믿음의 결단을 드리고 있는 그런 장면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입니까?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간 영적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 일 장에서 여호수아를 향해서 네가 내가 너에게 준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온전히 순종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살아가면 네 길이 평탄하고 형통함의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셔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온전히 그 율법에 순종하고 끝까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때 여러분 그 길에 평통함, 평탄함을 주시고 형통함을 주시고 승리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내어주셨다.
오늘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자 하는 그런 믿음의 자세를 갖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은혜의 길을 주시고 복된 길을 열어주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 되신다. 주기철 목사님을 우리가 다 잘 압니다. 이 주기철 목사님이 천구백이십일 년 사월에 오산학교를 졸업하고요, 평양에 있는 평양신학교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 종이 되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부르시는 그날까지 복음 전하는 목회자가 되겠다. 그런 결단으로 평양신학교에 들어간 겁니다. 근데 그렇게 신학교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하던 중에 당시 오산학교의 교장 선생님이었던 남강 이승훈 선생님, 다 들어보신 이름이죠. 남강 이승훈 선생님이 예순이 넘었는데 그때 당시에, 지금 예순과 그때 예순은 다른 거예요. 예순이 넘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 멀리 있는 평양에 있는 신학교까지 찾아오신 거예요. 주기철을 만나서 주기철에게 손을 붙잡고 이렇게 부탁을 해요. 간곡한 부탁을 합니다. 주기철 군, 내 말을 꼭 귀담아 듣게. 아니, 이것은 내 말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천만 동포의 생각과 의견이라고 생각을 하게. 나는 평생 동안 많은 인재를 보아봤지만 자네 같은 사람을 보지 못했네. 그래서 내가 간곡한 부탁을 하네. 자네 일본에 건너가서 동경 고등사범학교를 마치고 돌아와서 우리 오산학교를 맡아주게. 오산학교야말로 이 나라 민족의 희망이 아닌가. 간곡한 청을 합니다. 사실 주기철 목사님이 오산학교 들어갈 때만 해도 일본 동경에 유학 가는 것이 모두의 꿈입니다. 그 중에서도 세계적인 동경사범대학교에 가서 공부하는 것, 모든 학생들이 가지는 최고의 꿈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기철 목사님이 잠시 고민에 빠집니다. 그러다가 순간 결단을 하고 이승훈 선생님에게 의연하게 이렇게 대답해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는 이미 하나님께 제 몸을 바쳤습니다. 기독교에 헌신한 이 몸이 어찌 교육에 다시 헌신할 수 있겠습니까? 주기철 목사님 인생의 중대한 기로에 서 있었지만 하나님만 섬기기로 작정하고 결단한 그의 마음이 결코 흔들리지 않았다.
여러분, 그렇게 세상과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았던 주기철 목사님, 후에 산정현 교회 시무하면서도 일본의 신사참배에 마음이 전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죽으면 죽으리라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순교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섬기기로 작정하고 걸어간 주기철 목사님의 그 자취가 오늘까지 한국 교회사에 아름답게 남아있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우리들도 그런 결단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결단과 선택에는 언제나 중간지대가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우리가 절대로 겸하여 섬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세상 재물을 절대로 겸하여 섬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우상을 우리가 절대로 겸하여 섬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아오려거든 반드시 너희가 너희 가운데 있는 우상을 물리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어야 한다. 오늘 내 삶에 나의 삶을 흔들고 있는 우상의 존재가 무엇인가? 우리 모습을 겸허히 돌아보며 우리 삶 속의 모든 우상적인 요소를 뿌리 뽑고 우상을 물리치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사람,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 축복 속에 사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 절 말씀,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 여러분, 당시 상황으로 가면 블레셋 사람들은 철제 무기로 무장을 한 군대입니다. 이스라엘은 아직 철을 다루는 기술이 없어요. 저들과 전쟁을 한다. 물리적으로, 상식적으로 백 번 싸움 백 번 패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게다가 지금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어떤 무장을 하지 않은 그런 상태에 있는 백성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로 만든 창칼보다 더 강한 무기가 있었다.
그 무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의 무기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무기를 가지고 있었다. 사무엘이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블레셋과 싸워주시는 겁니다. 십 절의 말씀처럼 큰 우레소리를 발하면서 하나님께서 저들과 싸울 때에 저들이 다 놀라 도망가는 그 블레셋 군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가면서 무찌르기만 하면 되었다. 하나님의 기적적인 승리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사정을 토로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 삶을 온전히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로, 하나님 앞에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로 우리 삶을 돌리는 행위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갈 수 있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장 가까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반드시 될 수 있어야 한다. 오늘도 하나님은 기도하고 간구하는 사람, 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선하신 응답을 허락해 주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 되신다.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의 그린웨이라는 교수님이 계십니다. 이 교수님이 한때 선교사로서 선교 현장에 있을 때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래요. 어느 날 어느 꼬마 아이가 밤중에 선교사님 사는 집에 문을 와서 꽝꽝 두들기는 겁니다. 문을 열고 보니까 한 열 살쯤 되는 여자아이가 눈물을 흘리면서 서 있어요. 무슨 일이냐 자초지종을 물으니까 이 아이의 엄마는 이미 세 살 나이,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났고 아버지 함께 살고 있는데 그 아버지가 술주정뱅이에요. 술만 먹으면 들어와서 자녀들을 때리면서 학대를 하는 겁니다. 예. 사 개월 전에는 총으로 자기 딸 쏴 죽이려고 하기도 했다. 그러니 그 아버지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이가 도망 나와서 선교사님 집에 문을 두드린 겁니다. 아이를 바라보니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워요. 그 아이를 집으로 돌려보낸다는 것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일단 집으로 들어오라 합니다. 그리고 선교사님이 가족들을 불러 모으고 상의를 한 후에 이 여자아이를 입양하기로 결심을 하는 거예요.
그 아버지를 만나서 입양에 대한 모든 절차를 다 마치고 결국 이 아이를 선교사님의 집에 딸로 입양을 하게 됩니다. 목사님이 아이에게 너는 이제부터 우리 딸이야, 내 딸이야. 우리가 너를 입양했어. 여기 입양 증서도 있어. 한번 봐. 하고 입양 증서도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이 아이에게 너는 이제 우리 딸이 됐으니 뭐든지 아빠한테 말만 해. 예. 말만 하면 아빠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줄게. 근데 이 딸아이가 아빠가 된 선교사님을 향해서 한마디 부탁을 안 하는 거예요. 몇 날 며칠이 지나도 예, 아무 말도 안 하고 부탁도 안 해요. 왜 그래요? 지금까지 얘가 본 어른들은 모두 다 무서운 존재들이야. 무서운 존재. 그래서 이 부모님이, 이 선교사님 내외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살아가는 이 아이에게 너는 내 딸이야. 너는 내 딸이 되었어. 계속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해줘요. 한참 동안 시간이 지난 후에 어느 날인데 이 아이가 선교사님 앞에 와서 뭔가 할 말이 있는 듯이 쭈뼛쭈뼛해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너무 필요한 것 있니? 필요한 거 있으면 아빠한테 다 얘기해. 그랬더니 아이가 하는 말이, 아빠, 저 신발끈이 망가졌는데 신발끈이 필요해요. 그 이야기 들은 선교사님이 말이죠, 이 어린 딸을 끌어안고 펑펑 울었다는 거예요. 이 아이가 드디어 나를 아빠로 생각하는 거야. 내가 드디어 이 아이의 아빠가 되었구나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 아버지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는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기를 기대하고 원하고 계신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 모두가 말씀을 따라서 담대하게 나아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사람, 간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아가서 하나님의 은혜 축복 속에 살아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구 절과 십 절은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여러분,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다. 번제가 어떤 제사라 그랬습니까? 번제는 짐승의 각을 다 뜨는 거예요. 예, 각을 떠서 그 짐승을 불태워서, 완전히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번제고, 그러므로 이 번제는 완전히 바치는 헌신을 뜻합니다. 헌신을 상징하는 제사예요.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이 온전한 번제를 드렸다. 온전한 번제를 드렸다고 하는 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헌신되었다 라는 그런 말씀을 뜻하는 것입니다. 저들이 온전한 번제를 드린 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부르짖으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심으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 여러분, 당시 시대적 상황으로 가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너무 형식적인 게 많았어요. 습관을 따라서 하는 그런 제사가 너무 많았어요. 하나님이 이사야 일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려 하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뇨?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형식에 빠지고 습관에 따라 드리는 그 제사에 하나님이 한탄하시면서 그런 제사 내가 절대로 받지 않는다. 예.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장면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제사의 형식과 습관이 담겨 있다면 그런 헌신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형식에 치우치고 습관을 따라 드리는 예배라면 그런 예배는 절대로 하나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오늘 내가 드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이 정말 내 마음과 중심과 정성을 담은 그런 예배, 그런 헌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늘 우리 모습을 겸허하게 돌아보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레이먼드 에드먼이라는 사람이 쓴 책 중에 그들은 비밀을 발견하고 변화된 삶을 살았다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영혼 구하는, 영혼 구원하는 일에 뛰어들었던 윌터 윌슨이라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의 글이 나와요. 하나님, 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잘못 대해왔습니다. 하나님을 종처럼 취급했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 손짓해서 제 일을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하나님을 종의 자리에 놓았습니다. 저 혼자 결정하고 선택한 일에서 기꺼이 저를 도와주는 종으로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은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제 몸을 드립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하나님께 드립니다. 제 손과 사지와 눈과 입, 두뇌를 다 하나님께 드립니다. 제 안에 있는 것과 제 밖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넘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몸을 아프리카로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혹은 제 몸에 암에 걸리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눈을 멀게 하실 수도 있고 메시지를 주어 저를 티벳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 순간부터 이 몸은 온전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온전히 자신을 헌신하는 거예요. 그렇게 자신을 드리는 일에 힘쓰자 정말 말할 수 없는 열매와 결실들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더라. 고백하는 그 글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그와 같이 우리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예. 코로나십구가 지금 거의 지나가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요즘에 목욕탕 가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다 그래요. 코로나 시국에 어떤 분은 목욕탕을 한 번도 안 갔는데 이제 조금 풀렸다 그래서 목욕탕을 간다 그래요. 목욕탕 가보면요, 대체적으로 모든 목욕탕에 온탕이 있고 그 옆에 열탕이 있습니다. 열탕. 온탕과 열탕이 있습니다. 물론 냉탕도 있지만 온탕과 열탕이 있어요. 열탕에 뭐 제 경험에 의하면 열탕에 괜찮겠지 하고 발랐다가 너무 뜨거워서 그냥 훌쩍 나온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도 아마 열탕에 무심코 예, 들어갔다가 깜짝 놀라서 나와 본 경험들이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물의 온도를 보면요, 온탕의 온도는 보통 한 삼십팔, 구 도 정도 되는 거고요. 열탕의 온도는 보통 삼십이, 삼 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온탕과 열탕의 차이가 겨우 한 삼, 사 도밖에 안 나는데도 그 열기가 그렇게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은혜를 고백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맨날 마귀 사탄한테 얻어 터지면서 말이에요. 예? 죽겠다 죽겠다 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요. 여러분, 어떤 차이겠습니까? 저는 바로 헌신의 차이가 그런 것을 가른다. 헌신의 차이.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한 헌신을 하지 못하기에 세상 사람도 하나님의 사람도 되지 못한 채 무기력하게 살아가고 마귀 사단의 궤계에 빠져 사는 거예요. 조금만 더 헌신하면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뜨겁게 하나님께 헌신하면 마귀 사탄의 궤계를 파할 수 있을 것인데 조금만 더 헌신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성도의 일기예요. 시간이 너무 없다. 기도할 시간도 없고 봉사할 시간도 없고 하루 종일 시간이 너무 없다. 할 일도 너무 많다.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을까? 끊임없이 변명만 하는 거죠. 마침내 주님 앞에 서는 날이 되었다. 주님의 손에 책이 들려 있었는데 바로 생명책이었다. 그 책을 찾아보신 주님께서 안타깝게도 너의 이름이 없구나. 너의 이름을 적어야 하는데 나도 시간이 없어서 너의 이름을 못 적었다. 시간이 없다고 말이죠. 세상이 너무 바쁘다고. 헌신하지 못하고 살아가니까. 우리 주님께서도 말이죠. 너무 바빠서 생명록에서 그 이름을 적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너무 세상에 매여 살면, 세상에 너무 빠져 살면 참된 헌신의 삶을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참된 헌신의 삶을 살지 못하면 불행 망하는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만 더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조금만 더 열심을 내셔야 돼. 조금만 더 헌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돼. 내게 주신 구역의 일도 조금만 더 열정을 가지고 구역에 열심히 참여하고 섬겨야 돼. 우리 교회 선교의 조직도 말이죠. 조금만 더 열심을 가지고 선교에 열심을 내야 돼. 사순절 새벽 기도에 드린다. 조금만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몸을 들여 기도하는 일에 힘쓰는 성도들로 나올 수 있어야 돼. 내게 맡겨주신 은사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일이라도 이 은사를, 달란트를 하나님께 드려서 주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충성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헌신의 자리에 들어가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 보시고 그런 사람의 삶 속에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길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오늘 사무엘이 온전한 번제를 드림으로, 온전한 헌신을 드림으로 승리의 역사를 이룬 것처럼 우리 모두 온전한 헌신의 사람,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가 약속하신 은혜 축복 속에 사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